근데 제가 기다리던 기다리던 종이 인형이었습니다. 종이구관 갖고 제가 지금 뜯, 뜯을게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야, 가위 좀. 아니, 그 가위 말고 학교 가위! 이거, 이거 가위로는 안 뜯길 것 같은데? 야, 가, 가위로 뜯으면 이거, 이거 갑자기 삭날 수도 있단 말이야, 이게.
그럼 제가 한번 테이프를 한번 뜯어서 한번 해볼까요? 저 그런 거 뜯는 거 좀 잘.
이거?
네, 그거 해가지고 하는 거 같아요.
해보세요. 네.
나머지는 가위로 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.
괜찮아. 그런 거 사용 안 필요해. 너무 이렇게 조심조심 뜯어줘야 됩니다. 혹시 모르니. 조심, 조심. 대망의 종이구관이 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예뻐. 너무 귀여워.
이거 왔는데요? 아, 너무 귀여워.
계속.
얼마나 귀여워. 먼저 이쪽 뚜껑이 있는데요. 보도록 할게요.
너무 예뻐요. 귀여워.
어, 갖고 싶지?
저는 꼭 사고 말 테입니다. <laughs>
네 돈으로요?
엄마한테 말해가지고 좀 용돈 좀 달라고 해보고. 너무 아름다운, <laughs> 너무 갖고 싶은 그런 깜찍한 그런 게 많네요.
야, 몸통 봐, 몸통. 몸통, 몸통이 왔어요.
귀여워, 이렇게 엄청 귀엽냐?
조심조심 뜯어보도록 할게요.
뚜뚜.
두릉.
귀엽다. 아, 너무 기다리고 기다리고.
종이구관.
음, 아이가 이제 탄생을 했습니다. <laughs> 너무 귀엽네요.
여러분들. 어, 이거 어떻게 뜯자. 아시아! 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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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었어요, 여러분들. 종이구관이 뜯었습니다.
이 아이의 느낌은 어떤가요?
요 아이의 느낌은 정말 부드럽습니다. 여러분들 만져봐도 할게요.
네.
자, 그 다음에는 이런 용품들을 보도록 할게요. 아, 기다려보세요.
맞다. 아,
이렇게 있는데요. 먼저 요것도 나왔어요. 대망의 물품. 어, 열시 뭐야. <laughs> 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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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봄꽃이에요, 봄꽃. 야,
너무 아름답습니다. <laughs> 귀여워서 저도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
아, 너무 예쁘다.
왜 이렇게 크냐? 이거 내 손만
와우.
야, 여러분들 제 한번 일단 시, 한번 다 씌워보고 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이렇게 다 신고 왔습니다. 예, 요것도 있는데요. 먼저 세, 체크리스트를 어 보겠습니다. 체크리스트는 먼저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. 몸체는 왔고요. 가발도 왔죠. 의상도 왔죠.
네.
그 다음에 슈즈도 왔고요. 소품? 무슨 소품? 아, 요런 소품? 요 소품 왔습니다. 예, 다 왔습니다. 샤라랄라랄라라 샤라랄라랄라라.
이거, <laughs> 이건 약간.
아, 이거 너무 예쁘지? 여러분, 그럼 여기서 후기는 마치.